하야방송 뉴스입니다. 기독교 철학을 기반으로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 있는 SDC 인터내셔널 스쿨이 이월 십일일 과천 시민회관 대강당에서 힐링캠프 수료식과 통일세대의 주역 에스디씨와 탈북 청소년들이 함께하는 나라사랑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천 명의 관객들이 자리했습니다. 이들은 에스디씨가 통일한국 시대를 준비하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며 입을 모아 호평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를 준비한 한 학생도 남의 일만 같았던 통일이 고통당하는 북한 주민이 내 가족이자 친구, 이웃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며 통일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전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를 준비한 서대천 이사장은 평소 학생들이 나의 조국 대한민국이여 두려워 마라, 내가 기도한다고 선포한다며 한마음 한뜻을 모아 나라를 걱정하고 통일을 염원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 공연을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나라 사랑 교육을 제대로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이 또한 선생님들이 무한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SDC 인터내셔널 스쿨에서 조국이 무엇인지, 대한민국 나의 조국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심어줌으로 말미암아 우리 학생들이 가지고 있지 못하는 그런 애국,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저희는 끊임없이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지금 청소년들이 앞으로 통일되었을 때에 그들은 통일 한국의 주인공들입니다. 이러한 때에 탈북한 그 탈북민 청소년들을 초청하여서 그들과 함께 손에 손을 잡고 하나 되어서 통일 한국 시대를 이끌어갈 그 다음 세대들과 함께 이러한 콘서트를 갖는 의미는 참으로 귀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저희 SDC 인터내셔널 스쿨 학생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과 통일 한국을 위하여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이렇게 통일을 준비하며 나아가며 기도하는 이 학생들이 성장하여서 이 남북을, 이 하나 되는 이 조국을 이끌어갈 때에 우리는 위대한 세계를 이끌어가는 대한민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 학생들이 올 때는 지옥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는 월, 화, 수, 목, 금, 금, 금입니다. 말하자면 칠 일 동안 계속해서 나오는데 nine to nine이라고 해요. 아침 아홉 시까지 와서 밤 아홉 시까지 공부를 하는데 어떤 청소년들이 요즘 청소년들이 공부를 좋아하겠습니까? 근데 여기만 오면은 아이들이 백 퍼센트 다 변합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그들에게 꿈과 소망과 비전을 주기에 그들이 nine to nine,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칠 일 동안 공부한다 하더라도 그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면은 미국의 명문 대학교 및 국내 대학교를 백 퍼센트 다 합격합니다.
미국 대학은 사 년 만에 졸업하면 수재라고 하는데 우리 학생들은 일 년 육 개월, 이 년, 삼 년 만에 그렇게 조기 졸업을 합니다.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들의 마음에는 꿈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비전이 있습니다. 왜? 이 에스디씨만 오면은 아이들이 변합니다. 제가 잘 가르쳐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스템이 좋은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변화시켜 주기 때문입니다. 에스디씨에 오셔서 어떤 피디께서 저한테 목사니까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 학생들은 전국 상위 오 퍼센트 아들을 다 모아놓지 않았느냐. 그리고 왜 애들이 인터뷰할 때마다 나는 뭐 옛날에 이러이러했다 말하는데 절대 그런 것 같지 않, 않다. 거짓말이지 않느냐. 아닙니다. 여기에 오면은 체계적으로 하버드 스타일로 공부시키면서 실력을 갖추게 하고 실력을 갖추면서 그들의 인격, 도덕적 가치 기준을 끊임없이 교육시킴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스스로 꿈과 비전을 갖도록 만들어줍니다. 좋은 인격과 실력만 있으면 다 될 것 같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들에게 영성을, 하나님을 알게 해줘야 됩니다. 천지를 주관하시는, 이 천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알게 해줄 때에 그들은 실력과 인성과 영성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 학생들은 희망이 있습니다. 왜? 그들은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 때문에 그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학생들이 성장하여서 이 통일 한국을 이끌어갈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일부 행사는 힐링캠프 수료식으로 교수부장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개회사와 국민의례, 애국가 제창이 이어졌으며 내빈 소개, 수료증 수상, 상장 수여, 장학금 전달식, 팀파워 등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내빈들로는 강석진 한국전문경영인학회 이사장, 이용택 대한민국 건국기념사업회 회장, 나눔은행 김희선 회장, 김성영 전 성결대 총장, 이기범 크리스천 헤럴드 미주 사장, 김학필 C채널 사장이 참석했고 대한민국 건국기념사업회, 한국전문경영인학회, 한국자유총연맹도 참여했습니다. 이 부는 통일세대의 주역 에스디씨와 탈북 청소년이 함께하는 나라사랑 콘서트로 진행됐습니다. 오케스트라의 공연이 있었으며 학생들의 스피치가 이어졌습니다.
와글와글 합창단의 축하 공연과 SDC 학생들의 다양한 공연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공연은 SDC 학생들이 방학 동안에 쉬지 않고 준비한 공연으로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SDC 인터내셔널 스쿨은 올바른 영성을 갖춘 인류 구원의 꿈을 꾸며 이성, 지성, 감성, 체성, 영성의 능력을 두루 갖춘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비인가 대안교육기관으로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 소속 홀리시즈교회 부설 사역기관입니다. 에스디씨는 미국 명문대 진학과 조기 졸업의 특별한 노하우로 올해에도 일리노이 어바나 샴페인에 오만 육천 달러 장학금을 받고 진학하는 합격생을 배출했으며 위스콘신 메디슨 대학교, 펜실베니아 주립대, 퍼듀 공대, 미시건 주립대, 미네소타 트윈시티, 버지니아 공대 등 계속해서 합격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